그래.
여기는 소주를 넣은 물이고요. 찜기에다가 올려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구워볼게요. 이제 불에다 올리고 불을 켜줍니다. 불은 처음에는 센 불로 하고 끓고 난 뒤에 불을 줄여서 조금 오래 쪄줘야 돼요. 이제 뚜껑을 닫아야 합니다. 자, 이제 뚜껑을 닫아줍니다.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는 걸 좀 기다리면 돼요. 자, 이제 다 끓었고요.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다 쪄졌습니다. 이제 이 생선을 후라이팬에 넣어서 구워주면 비린내가 덜 나고 더 고소한 맛이 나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생선을 구워볼게요. 구우려면 기름을 먼저 두르고 기름은 좀 넉넉히 둘러주세요. 머리가 없으니까 더 깔끔하네. 손님상 차릴 거 아니네. 자, 이렇게 생선을 넣어주시고요. 이거를 뚜껑을 살짝 닫아주셔야 기름이 안 새고 깔끔하게
다 닫으면 안 돼, 습기 차서.
살짝만 닫아주세요. 자, 이제 한번 뒤집어 주셔야 돼요. 네. 불을 좀 줄이시고요.
이렇게 보리굴비 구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는 담아서 먹으면 되는데 이제 가시를 바르는 게 중요해요. 가시 바르는 걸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원래 손으로 해야 되는데 손으로 하기 싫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집게로 해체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손질을 해서 드셔야 돼요. 하나 손질 됐고요. 엄마.
그거 알아? 네가 안 가지고 간 거.
그냥 반으로 갈라서 안에 있는 가시를 빼주면 돼요. 참 쉽습니다.
텐트 짓고
손으로 하는 게 빠르. 이렇게 밥에 올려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